아니, 그거 좀 빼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마스크 없어서 또 마스크 샀네. 안에 정리는 다 아직 안 끝난 거예요, 그러면? 어떡하지? 지금 내려가서 찍을 수 있어요? 특수치료실 선정리만 하면 된다고요? 아, 그럼 내려갈게요. 네.
오늘 새해 유모차를 사러 갈 건데요. 저희는 두 개를 구비할 생각은 없고 절충형으로 하나만 구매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아, 제 브이로그에 관심을 꺼주시겠어요?
네. 일단 절충형의 원탑이라 불리는 부가부 제품을 지금 구경하러 가는 중입니다. 부가부 비식스 모델 한번 구경을 해보고 올까 싶습니다.
일 다 끝내고 갑니다. 제가 할 말을 저 사람이 다 해버렸어.
음, 하, 하.
유모차를 보러 갈 거예요. 아, 주말이 다 갔다.
머리 잘라야 되는데.
오늘의 아침, 뭔가 건강식 같은 아침이네요. 단호박이랑 계란 두 알 삶았습니다. 얘는 두유. 오늘은 즐거운 화요일입니다. 삼십일 주가 되는 날이에요. 삼십일 주의 증상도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기의 오감이 다 발달했대요. 지금부터는 성장이 조금씩 더뎌질 거라고 합니다. 지금은 자는 시간이 깨어있는 시간보다 더 많대요. 몸무게가 빠르게 증가한대요. <laughs> 머리가 자주 아프고. 제가 어제 출근해가지고 머리가 너무 아팠거든요. 이게 증상이었구나. 이제 시작인가 봅니다. 조금은 무서운 막달 증상. 중기 때 너무 편해서 그런가? 조금 무섭습니다. 점심시간에 인사과 대리님 만나가지고 제가 짠 출산휴가, 육아휴직 계획표를 보여드리면서 이게 맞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할 생각이고요. 그냥 확인이 되면 이제 팀장님께 보고를 드리고 제출을 할 생각입니다. 한 달 정도 남았네요. 휴직까지. 이런저런 걱정도 많이 되는데 그때 나에게 맡기는 걸로.
이게 지금 도면이거든요.
음.
지금 위치는 이쪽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에 입간판 세우자고 하시더라고요.
음. 엑스배너죠?
네, 엑스배너.
음.
족자는 안 되고 여기는 요거 하나 잡고
음. 아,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총 다섯 개죠, 그러니까.
총 다섯 개. 네.
네, 그리고 간단한 거부터 하면 현수막을 해야 돼요. 그 게시대 세 개랑 그 밑에 공개공지 두 개, 총 다섯 개죠.
음.
<laughs> 그래서, 그래서 요거 두 개보다 요거 먼저 잡으면 그 다음에 종거실 일단 득부터 말해주면 스크린도어에는 시안 안 할 겁니다.
네네네네네네. 오!
요 세 개 안 할 거예요.
어머.
대신 요 스크린도어
아, 뭐야! 왜 이렇게 좋아해요? <laughs> 웃기는 사람이.
요, 여기 스크린도어 해야 돼요.
아, 여기 스크린도어가 들어가는구나.
거의 세 개, 세 개 합친 만큼의 길이긴 한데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재밌잖아요.
아,
그래서 여기 들어갈 거고, 지금 홍보 들어갈 자리가 확실하게 정해진 게 요 부분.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인사과 대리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휴직 계산을 미리 해가지고 한번 확인을 받으려고요. 엑셀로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네이버 날짜 세는 걸로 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제왕절개 기준, 자연분만 기준 해가지고 총 네 가지 안을 짰습니다. 아, 맞아요. 토요일, 일요일 빼고 연차는. 음. 스윗한 척.
많이 먹어. 사랑해. 우와. 우와. 백종원.
음.
맛이 고소하이. 진짜 미미야.
음. 음, 음.
내가 어제 계속 머리 아프다 했잖아.
응.
근데 어플 보니까 증상 중에 하나가 두통이더라. 그래서 그랬나 봐. 요새 조금만 많이 먹어도 갈비뼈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느낌이야. 작가 대리님이 이렇게 정리해 와서 고맙대. 응?
원래 자기가 해야 돼?
보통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거나 날짜만 이렇게 말을 해준대.
아,
나한테 엄청 계산 잘했다면서. 응. 오늘은 즐거운 수요일입니다. 오늘 아침은 어제 집에 들어오면서 저희 동네에 엄청 유명한 빵집이 있거든요. 브레드씨라는 곳인데 거기 바, 거기서 밤식빵을 사왔습니다. 여기 밤식빵이 알밤을 직접 까셔가지고 통째로 넣어놓거든요. 그래서 아주 기대가 됩니다. 빵 꼬다리를 좋아하는 편이라서 꼬다리 먼저 먹을게요. 음. 음. 오늘도 자다가 쥐가 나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요. 배도 뭉치고 종아리도 뭉치고. 막달 되면 누워있는 것도 힘들다던데 저도 곧 그 시기가 오는 걸까요?
영철 이모가 이모
짠!
짠! 반갑습니다.
네.
아, 혀, 혀.
아, 저기 큰 길.
소고기 먹고 또 그 뒤에는.
엄마 집 반찬 처리반. 아이고, 아이고. 무생채, 깨순, 콩나물. 제가 좋아하는 씨 없는 포도입니다. 포도. 제가 요새 아침에 국이 없으면은 잘 못 먹겠다고 하니까 시락국을 또 이렇게 끓여주셨습니다. 오늘은 즐거운 목요일이고요. 오늘 연차를 써가지고 회사는 가지 않습니다. <laughs> 연차를 썼지만 조금 이른 시간부터 준비 중인 이유는 오전에는 친구 드레스 투어 하는 거 잠깐 같이 갔다가 점심에 또 약속이 있어가지고 후딱 준비를 해야 됩니다. 점심에는 전 직장 동료들 만날 거예요. 근데 좀 멀리까지 가야 돼가지고 조금 걱정은 되는데 어제 일부러 나는 솔로를 안 봤어. 가는 길에 보려고. 확실히 삼십 주가 넘어가니까 임산부들이 잘 때 불편하다는 이야기를 이해를 하게 된 것 같아. 이게 똑바로 누워서 자면 배가 뭉치고 옆으로 누워서 자면 배가 불편한지 계속 움직이더라고요. 어떻게 누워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이 자세 저 자세 하다가 잡니다. 계속 그래서 뒤척여요. 잠을 깊게 들지는 못하고. 저는 진짜 다른 임산부들에 비해서 되게 수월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것도 아니었어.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어, 배고파. 밥 먹고 딱 나가야겠어. 배가 나와서 걷는 것도 힘이 드는구나. 엄마가 주신 반찬으로 차려만 보았습니다. 끝.
을 통해서 솔직히 좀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어요. 아, 이 차구나라는 거를 뒤늦게 방송을 통해서 볼 수도 있고 네. 이게 좀 보완해 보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특히나 우리 시청자분들이 네. 여러분들께 우리가 변함없이 항상 고마워하는 마음.
짜란. 오늘은 요렇게 나갑니다. 이제 날이 살짝 쌀랑해져서 니트를 개시했습니다. 출발.
실크 뭐 입어보지 뭐. 이거 입어볼까?
긴장한 신부님.
저는 저희가
꽤나 귀엽네. <laughs> 고맙습니다.
야, 근데 처음이니까 진짜 약간 모르는 것도 많고 무서운 것도 많았겠다.
응. 어, 그치. 근데 좀 몰라서 하는 것 같기도 해. 슐랭 맛. 예, 가지.
근데 센? 맞아, 맞아. 나 바로 나왔어.
와, 이거 너무 뜨거워. 남자들은 더 배가 안 차겠다.
약간 맛, 그냥 맛보기 같은데?
음, 고민에 빠진 손.
아까 짐 타고 기다리는데도 임산부
연유 크림 올라간 거랑 케이크랑 크림 같이 드시면 되고, 무화과 케이크는 안에 무화과 콤포트랑 위에 얼그레이.
내 스타일 아닌데.
달아?
흑설탕 맛이야.
어, 어.
여기 일 년차 애들이 엄청 그, 짝! 아, 이제 빵 먹어봐.
얘 반응 보니까 빵 아니네. 빵 아니네. 카메라를 켜라.
어.
너무 인위적인 거 아니야?
관종, 관종.
아, 뭐 사지 말지. 난 너무 좀 미안하다. 헉, 우와, 이거 뭐야? 우와, 뭐야? 베개! 진짜 귀엽다. 나 아직 안 샀거든.
아, 진짜 다행이다. 아니, 우리가 원래 애착 인형을 어, 귀엽다.
근데 너무 귀엽다. 딱 토끼네.
언박싱.
언박싱은 언제나 즐겁지. 어?
귀엽지?
왜? <laughs> 너무 귀여워.
모자가 아니, 어, 이것도 나 처음에
아, 나한테 진짜 필요한 거야.
진짜 작다.
저 진짜 아무것도 안 샀거든요, 아직.
어. 진짜?
나 그냥 휴직하고 나서 그때부터 준비하려고 지금 그냥 안 해놨어. 큰 것만 해놓고.
난 네가 엄청 계획적이니까 모든 걸 다 사놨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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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도 아, 선물 같은 게 좀 들어왔겠지 이러면서.
어.
아니, 아니.
다 샀을 거라고 생각했어.
진짜 아무것도 못했어. 이때 주구장창 입힐게요.
음, 인증샷 찍어주세요.
당연하지. 고맙습니다. 아, 한 개만 해줘도 되는데. 너무 많이 받았다.
귀엽다.
음.
이렇게 하나로 묶어놓은 것 같아. 근데 이거는 딱 잠깐 있는 건데. 맞다.
여러분, 집에 왔습니다. 조금씩 외출이 버거워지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출산 전에 여기저기 뿔뿔 다녀야겠죠? 오랜만에 만난 선생님들이 애기 옷을 선물해 주셔가지고 그거 풀어보고 택배 온 게 있어서 택배도 한 개 뜯어볼게요. 택배는 제가 곧 만삭 사진 찍으러 가야 돼가지고 어떤 걸 입고 찍을까 고민을 엄청 하다가 드레스나 이런 거는 조금 제 취향은 아니어가지고 좀 귀엽게 찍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무릎 위 미디 기장 정도의 원피스를 하나 주문했습니다. 그것까지 뜯어보고 씻고 밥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나도 귀여워. 미쳐버려. 좀 예쁘게 찍고 싶은데. 음, 흰색을 할까 검은색을 할까 고민을 엄청 하다가 검정색으로 샀고요. 길이가 괜찮아야 될 건데 너무 짧을까 봐 좀 걱정이 되네요. 배 때문에 치마가 많이 올라가서. 하트 넥이라고 하나요? 그런 디자인의 미디 원피스입니다. 이거는 끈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길이도 막 그렇게 안 짧아가지고 만삭 사진인데 배가 안 보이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배도 잘 보여요. 평소에는 이렇게 흰색 티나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알맞지? 오늘의 음료.
이거 이번 주 거야?
응, 응, 응.
어제 거?
어머! 표정 봐!
술자국 안 넣어.
<laughs> 결과! 착해보지? 순자 선택했음. 사람이 착하긴 착해. 띠동갑이래. 다이어트로 불어야지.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삼십일 주 삼 일차고요. 병원 정기검진이 있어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백일해랑 파상풍 주사 맞는 날이라서 세버지도 같이 가려고 토요일로 검진 날짜를 잡았고요. 그리고 병원 갔다가 주말에 부가부 매장을 갔다 왔거든요. 거기가 부가부 매장밖에 없어가지고 근처에 이제 육아용품들 모다가 파는 베이비하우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병원 갔다가 베이비하우스 들려서 다른 유모차도 한번 끌어보려고요. 삼십일 주차가 되니까 아기가 엄청 커졌어. 딱 디데이 육십 일이에요. 두 달 남았습니다.
삼십이. 삼십이. Yes! 삼십이.
아유, 시끄러봐.
레인부츠 신었어요.
와.
너무 무서워. 태풍 오는 것 같아.
와, 참기름 냄새 미쳤다. 바로 먹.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와, 천둥 소리가 계속 들려. 검진을 다 받고 백 일의 주사까지 다 받고 왔습니다. 하, 토요일에 가니까 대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애가 잘 안 보여줘가지고 얼굴을 잘 안 보여줘서 이렇게 귀만 찍어왔어요. 오늘 별다른 건 없었고 제가 잦은 배 뭉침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자궁경부 길이를 한번 재자고 해서 재고 왔고요. 원래 제가 엄청 길다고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좀 짧아진 편이라고 최근에 많이 걸었냐고 물어보셔가지고 많이 걸었다 했어요. <laughs> 그래서 당분간은 좀 쉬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다행히 뭐 입원이나 약물 치료를 해야 될 정도는 아니라서 집에서 조금 푹 쉬라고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주말에는 집콕을 할 것 같습니다. 와, 날씨가 진짜 지금도 계속 천둥이 치거든요. 원래 오늘 베이비하우스를 가려고 했는데 포기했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유모차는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천천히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한 번 더 보러 가기로 했고요. 아, 애기가 또 제가 고양이 자세를 많이 안 했거든요. 근데 애기가 잘 돌아서 있다고 이야기를 하셨고 이제 애기 머리 크기나 제 체형이나 이렇게 봤을 때 자연분만을 해도 좋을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갑자기 무서워졌어요. 이게 저는 약간 운명에 맡기려고 했는데 막상 자연분만 이야기를 들으니까 조금 무섭네요. 그리고 애기가 거꾸로 있다고 해가지고 저는 아, 끝까지 거꾸로 있으면 제왕절개를 해야겠다 싶었는데 이 주 만에 <laughs> 이렇게 다시 돌 줄 몰랐어요. 어쨌든 뭐 삼십육 주? 그때 되면 한 번 더 이야기를 하신다고 하니까 그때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만 방법은 아직 아무것도 못 정했어요. 이제 영양제 먹고 조금 쉬려고요. 비가 오니까 사람이 축 처지네.